구백칠십억 원, 전두환 씨가 마저 책임져야 할 추징금 액수입니다. 하지만 전두환 씨는 돈이 없다는 이유로 추징금을 내지 않고 있는데요. 이게 과연 타당한 이유일까요? MBC 탐사보도 프로그램 피디수첩에서 전두환 일가를 취재했다고 합니다. MBC 시사교양국 김경희 피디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경희 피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에 전두환 일가 대상으로 했던 취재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그 전두환 씨는 구십칠 년에 반란수괴, 내란목전 살인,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무기징역과 이천이백오억 원의 추징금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랬죠.
이게 대단한 금액인데요.
네.
하지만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특별 사면으로 풀려났고요. 지금 이십사 년이 흘렀거든요.
네.
이 현 시점에도 여전히 구백칠십억 원이라는 추징금이 남아 있습니다.
아하.
예. 근데 전두환 일가가 특히 장남 전재국 씨 같은 경우에는 출판업계, 부당, 부동산 임대업, 그리고 장학재단 관련 등 여러 법인들을 운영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취재를 했고요.
예.
특히 그의 자녀들, 즉 전두환 씨 손주들 역시 십 대 때부터 건물주였습니다.
어.
그래서 전 재산이 이십구만 원이어서 추징금을 낼 수 없겠다는 전두환 씨 일가의 실상은 너무 달랐고요.
네.
이에 관해서 새로운 제보들을 최근에 받게 돼서 어, 오랫동안 이제 전두환 프로젝트를 진행해온 뉴스타파와 공동기획으로 이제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셨지만 전두환 씨가 그동안 국민께 한 말은 돈이 없습니다. 전 재산이 이십구만 원밖에 없습니다. 라고 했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그 아들 전재국 씨라든지 또 다른 아들도 그 딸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 손주들이 십 대 때부터 건물주였다. 뭐 회사도 여러 개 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과연 이 전두환 씨가 어, 불법적으로 그 걷어들인 돈이 흘러가서 이렇게 된 것이다라는 것을 입증을 해야 반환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 구십 년도에 시공사라는 한 출판사가 생기게 되는데요.
예. 네.
전두환 씨가 팔십팔 년도에 이 땅 역시도 추징의 대상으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네.
환수해 가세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는데 몇 달 뒤에 그 토지에다가 어, 전두환 씨의 장남 전재국 씨가 시공사라는 건물을 세우게 되고요.
예. 네.
그게 출판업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시드머니가 되는 거고 아버지 전두환 씨한테 증여를 받은 땅이기 때문에 전재국 씨가 거기에서 출판업을 단돈 오천만 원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지금 법인이 열 개가 넘습니다.
네. 예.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추징금과 전두환 씨 비자금과는 전재국 씨의 어떠한 사업과는 무관하다라고 얘기하기엔 너무 어불성설인 상황입니다.
네. 음. 그 다른 데서 돈이 들어온 흔적은 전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
차명으로도 굉장히 많이 자산을 불렸다라는 거는 예전부터 보도가 됐었는데요.
예. 네.
저희가 이제 내부의 제보자들을 통해서 그 자금 흐름을 더 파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하, 내부에서 더 제보를 받으셨군요.
예,
그런데 저희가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그 장남 전재국 씨가 국민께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추징금 납부, 본인 회사 지분 등을 통해서 분명히 적극적으로 하겠다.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왜 지-, 이행이 제대로 안 되고 있죠?
어, 너무 놀랐던 거는 전두환 씨 하면은 떠오르는 건 연희동 사저일 겁니다.
그렇죠.
그거 역시도 추징의 대상으로 본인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지난 사월에 이것이 무효가 되어야 된다, 위법이다라고 해서 대법원 판결까지 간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순자 씨가 본인 명의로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하.
그러니까 앞과 뒤가 너무 다른, 예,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립니다.
앞과 뒤가. 아하.
예.
그러니까 위기에 몰렸을 때나 또 국민적인 비판이 거셀 때는 어, 내겠다, 어떻게 해서든 갚겠다 이 얘기를 하고, 조금 관심이 약해지면 언제 그랬냐, 법적으로 하자, 법대로 하자, 이런, 이런 모습이란 말씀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렇게 할 수 있는 배경, 어, 이렇게 당당하게 어, 안 내겠다라고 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그들의 힘은 뭔가요?
사실 그 법원 이제 검찰에서 계속 해마다 추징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근데 이천팔 년도를 보면은 추징 금액이 사만 칠천 원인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것은 전두환, 예, 전두환 씨 일가에서 추징 시효를 늦추려고 하는 어떠한 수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만 칠천 원이요? 예.
그러면서 계속 이제 자산은 없다라고 하지만 어, 본인의 뭐 친인척 내지는 대학 동기 그리고 이제는 삼 대에 이어서 그 관련자들까지 법인의 이름을 올리면서 이렇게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으니 검찰에서도 쉽게 이제 수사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거고요.
네. 아, 그러니까 차명으로 다 돌려놨다 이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의심은 가지만 법적으로 규명하기는 어렵다.
그럼, 네. 근데 그러던 와중에 저희가 어, 십 대 때 이제 전재국 씨의 자녀들이 유증을 받았던 한 건물의 등기들을 이제 발견을 했고요.
네. 네.
족보까지 찾아서 이제 알아본 결과 어, 전두환 씨의 어떤 금고직이다, 비자금 관리를 했던 김경자 씨의 이제 아버지가 그 금액들을 어쨌든 그 손주들한테 유증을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네. 아.
그러니까 외 증조부가 외 증손주들한테 십 대 때 유증을 한 겁니다.
네. 예. 아하.
그거는 사실 흔치 않은 일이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취재하는 과정에서 부동산 전문가들도 많이 만났는데 이십오 년 동안 부동산 전문 변호사가 하, 하는 얘기가 이러한 <laughs> 유증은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네. 음. 방법은 없다. 본 적이 없다.
네, 네,
자, 여기서 관건은 뭐냐면 언론으로서 방송으로서 합리적 의심을 제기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것이 어, 유산 상속 뭐 증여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과 법적으로 추징을 그래서 그 재산을 할 수 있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법적인 추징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다음 단계는 뭔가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이제 언론과 그리고 뭐 사법부 그리고 국회에서도 많이 이제 도움을 줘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예.
계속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국민적 관심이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그 이천십삼 년에 전두환 추징법이 통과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사망을 한다면은 추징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전두환 씨 같은 경우는 구십 살이고요.
아. 네.
전재국 씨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통화를 한 결과 어, 추징금은 나와는 상관없고 아버지와 관련 있는 거 아니냐라면서 이제 십삼 년도와는 굉장히 다른 태도를 보였거든요.
아이고. 완전히 다른 대응이네요.
예, 그랬기 때문에 이 추징은 사실상 굉장히 국민적으로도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전두환 씨가 살아 계실 때 이걸 마무리 줘야지 혹시라도 그렇지 않게 된다면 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되어버리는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그런데 이번 피디수첩 취재를 하시면서 전재국 씨에게 배임 그리고 횡령의 의심 정황까지도 포착을 하셨다면서요?
네, 저희가 이제 어렵게 제보자를 만나게 됐는데요. 여러 이제 법인이 열 개 정도가 된다고 했었는데 그중에 이제 출판 유통업체라는 북플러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이제 최대 주주가 저희에게 사 년치 전재국 씨의 명의의 법인카드 실물 내역을 이제 제공을 확보를 해서 했고요.
예.
이게 육십육 건 정도가 되거든요. 육백육십 건. 예.
육백육십 건 법인카드 사용 내역. 네.
육백육십 건을 저희가 전수 분석을 한 결과 해외 그리고 공휴일, 설, 추석 등에서 굉장히 많이 법인카드가 사용이 됐고요.
네. 아.
가라오케도 있고요.
아이고.
그리고 클럽도 있고.
예.
예. 이게 과연 업무와 관련이 있는가.
아.
무관한 곳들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법인의 공적 자금인데 사적인, 그것도 휴일 명절 때 상당한 액수가 사용됐다 이런 말씀이신데, 어, 전반적으로 취재하신 결과 물론 이제 그런 추징금 확보를 위한 전두환 씨로부터 흘러간 재산임을 입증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 또 다른 부분은 결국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재산을 이리저리 소위 말해 세탁을 한다든지 빼돌리고 차명으로 돌리고 이러한 정황들이 많이 확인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취재 과정에서 그들이 그런 부-, 부분에 대한 질문에 어떤 답을 하던가요?
어, 여러 이제 법인 등기 임원들로 되어 있는 사람들과도 접촉을 했고요.
네.
관련자들과도 이제 접촉을 했었는데, 어, 나는 거기에서 고용된 사장이었지, 어, 관련된 사람이 아니다.
예. 아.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더 깊이 있게 취재를 했으니까 내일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는 고용된 사람이라서 그냥 할 일만 했을 뿐이지 잘 모른다.
네.
이런 식의 대응인데 실제 그렇지 않다는 걸 취재로 확인하셨다는 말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결국 내일 밤 피디수첩을 봐야 그 모든 <laughs> 내용을 저희가 알 수 있을 텐데, 어, 내일 몇 시죠?
십 분 당겨진 열 시 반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
네, 내일 밤 열 시 반, 어, 피디수첩 많은 분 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전두환 씨의 그 구백칠십억 원 남은 추징금 꼭 대한민국을 위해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불법적으로 횡령, 횡령 배임의 행위가 저질러졌다면 이것도 밝혀져야 되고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MBC 시사교양국 김경희 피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